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입니다. 일본 애니메이션 센토 치히로노 가미카쿠시 애니메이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10번째 동영상 시작합니다. 애니메이션 대사 전체, 전체 다를 dictation해서 여러분과 같이 일본어 공부를 하는 동영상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10번째예요. 내용 들어갑니다. 10번째 부제목, 엄마 아빠 내가 구해줄 거야. 이 대사를 칠 때의 치히로의 얼굴 표정이 되겠습니다. 치히로가 보고 있는 건 엄마 아빠가 변해버린 부따, 돼지를 보고 그렇게 말하는 거고, 치히로가 여기에 올 수 있게 도와준 뒤에 학구의 모습도 보입니다. 대사 들어가겠습니다. 린의 대사가 첫 번째네요. お前とろいからさ心配してたんだ。油断するなよ。わかんないことは俺に聞け。な? 이 린이 머리 모양은 여성인데 분명 여성이에요. 제가 보기엔. 근데 대사는 남자가 하는 대사를 한다는 거 여러분 바로 앞에 부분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とろい 그러면은 둔하다, 멍청하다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너 멍청하니까 心配していたのだ, 걱정하고 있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근데 우리는 보통 걱정했다라고 과거 완료형 형태로 이렇게 써요. 걱정했어 라고. 그 다음에 油断은 방심, するな 하지 마. 거기다가 부정에다가 요까지 붙었어요. 그러니까 자기의 주장을 더 확실하게 말하는 거죠. 방심하지 마. わからないことは 모르는 일은, わからない를 わかんない 회화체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わからないことは 모르는 일은 俺に聞け 내게 물어. 어? 나? 예. 이 나도 보통은 남성들이 쓰는 표현이에요. 센 대답하죠. 응. 근데 센이 그 응 대답한 때 센의 표정이 이상한 거예요. 그러니까 링이 응? どうした? 잉? 왜 그래? 가 되겠습니다. 그랬더니 足がふらふらするの. 예, ふらふら는 이렇게 덜덜덜덜 후들후들 떨리는 그 모습, 의태어, 예, 모양을 표현한 부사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리가 후들거려, 후들후들거려.
린이 이제 린과 센이 묵을 곳을 이제 안내를 해줍니다. ここが俺たちの部屋だよ。食って寝りゃ元気になるさ。腹かけ自分で洗うんだよ。袴チビだからな。でかいな。 라고 말합니다. ここが, 예, 그럼 여기가 俺たちの 우리들. 예. 근데 僕たち라고 안 하는 것만으로도 천만 다행입니다. 예. 이 남성들 자기 1인칭 그 1인칭 대명사 자기 자신을 말하는, 예, 僕와 俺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. 俺라고 얘기할 때는 그 자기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 듣고 있는 그 상대가 너는 내 仲間, 예, 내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의 의미를 남성들은 나타냅니다. 특히 이제 성인들인 경우, 성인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러네. 뭐 고등학교 이상 정도? 네. 그래서 우리들 방이야. 예. 食って寝りゃ, 食って寝れば, 예. 먹고 자면 元気になるさ, 힘이 날 거야. 예. 건강해질 거야. 腹掛け는 배 가리개입니다. 요 腹掛け의 모습은 또 사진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요것도 예, 남성이기 때문에 腹掛け라고 얘기하지만 예, お腹掛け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. 여성들은. 근데 린의 말투가 남성스럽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腹掛け. 이 腹掛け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우리나라 전통 의상의 속옷, 예, 속저고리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自分で払うんだよ. 예, 払うのだよ가 のだよ가 うんだよ로.